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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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. 할머니 술 드셨어요? 오늘 와인 파티 가는 날이요. 와, 좋겠어요. 저도 데려가 주세요. 문제 하나 맞추면 데려가 주지. 좋아요. 사람들이 와인을 마실 때 왜 짠 하고 잔을 부딪힐까요? 그건 술 마시자는 신호 아닐까요? 아니지. 아, 그럼 뭐예요? 와인을 마실 때 눈으로 색을 보고 코로 향을 맡지. 그리고 입으로 맛보잖아? 네. 그런데 귀가 심심한겨. 그래서 나도 껴줘 한 거요. 아, 귀가 심심해요? 그래서 짠 하고 귀도 와인을 마시게 해주는 거지. 와, 귀에 대한 배려네요. 그래요. 문제를 못 맞췄으니 나 혼자 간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와인 마시러 달려 달려 가자.